김재중이 양부모님께 산삼을 선물하며 보여준 행동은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과 헌신을 상징적으로 드러낸 사건이었다. 산삼이라는 특별한 선물을 통해 그는 부모님께 자신의 감사와 애정을 표현하고자 했다. 하지만 이 사건 뒤에는 예상치 못한 진실이 숨겨져 있었다. 바로 그 산삼이 그의 친어머니에 의해 준비된 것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단순한 효심의 표현으로 보였던 이 이야기는 가족이라는 복잡한 관계의 다층적 구조를 드러내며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다. 김재중의 행동과 친어머니의 의도가 얽힌 이 사건은 단순한 가정사를 넘어 사랑, 희생, 책임의 본질을 탐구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산삼은 동양 문화에서 단순한 약재를 넘어 생명과 장수의 상징으로 여겨진다. 김재중이 양부모님께 이 귀한 선물을 준비한 이유는 명확했다. 그는 자신을 키워주고 보살펴준 양부모님께 최상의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그들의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고자 했다. 그러나 여기서 놀라운 반전이 등장한다. 이 산삼이 사실은 그의 친어머니가 준비한 것이었으며 양부모님께 전달되기까지 복잡한 이야기를 품고 있었다는 점이 밝혀진 것이다. 이 사실은 단순한 효심의 표현을 넘어 가족 간의 관계에 얽힌 복잡한 감정을 다시 들여다보게 만든다. 친어머니는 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지 않은 채 이 산삼을 가족의 음식에 사용하려 했을까? 이는 단순히 가족의 건강을 염려한 선의로 볼 수도 있지만 더 깊은 의도가 숨어 있었을 가능성도 크다. 친어머니는 산삼을 통해 자신이 김재중과 연결되고자 하는 마음을 은연중에 드러냈을 가능성이 있다. 그녀의 행동은 단순한 생물학적 모성애를 넘어서 자신이 포기해야 했던 선택에 대한 회복과 보상 심리가 담긴 것으로도 해석될 수 있다. 김재중이 양부모 아래에서 성장하는 동안 그녀가 느꼈을 복잡한 감정과 죄책감은 그녀가 이 행동을 통해 자신의 사랑과 희생을 표현하게 만든 원동력이었을 것이다. 이 사건은 양부모에게도 복잡한 감정을 불러일으켰을 가능성이 높다. 양부모는 김재중을 입양한 후 그의 삶을 책임지고 헌신적으로 길러냈다. 입양은 단순한 법적 관계를 넘어 새로운 가족을 만드는 과정으로 이는 깊은 사랑과 책임을 동반한다. 양부모는 김재중을 키우며 자신들의 역할과 책임을 완벽히 수행해왔다는 자부심을 가졌을 것이다. 그러나 산삼이 친어머니에 의해 준비된 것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양부모는 자신들이 그동안 쌓아온 관계가 위협받는 듯한 불안감을 느꼈을지도 모른다. 이는 단순한 질투나 경쟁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가족 관계의 본질에 대한 혼란과 두려움에서 기인했을 가능성이 크다.
양부모는 김재중의 삶에서 부모로서의 역할을 해왔다고 믿었지만 친어머니의 존재가 부각되면서 자신들이 과연 충분했는지에 대한 자문을 하게 되었을 수도 있다. 또한 김재중이 친어머니와의 관계를 더 중요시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생겼을 수도 있다. 이러한 복잡한 감정은 양부모에게 심리적 부담을 더했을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양부모는 친어머니의 행동을 단순한 위협으로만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그녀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을 수도 있다. 김재중 역시 이 사건에서 복잡한 감정을 느꼈을 가능성이 크다. 양부모는 그의 삶을 책임지고 키운 존재였고 친어머니는 그의 생명의 근원이기에 두 관계 모두 그에게는 깊은 의미가 있었다. 김재중은 양부모와 친어머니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고 애썼을 것이다. 그는 산삼을 양부모께 드리며 감사와 애정을 표현했지만 그것이 친어머니의 손을 거친 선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혼란을 느꼈을 것이다. 그는 이 선물이 양부모에게 감사의 표시임과 동시에 친어머니의 사랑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상반된 감정을 느꼈을 가능성이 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서 혈연 중심의 가족 문화와 입양이라는 현대적 가족 구조가 충돌하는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전통적으로 한국 사회는 혈연을 가족의 핵심으로 간주하며 이는 가족 간의 유대와 정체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여겨졌다. 그러나 입양을 통해 형성된 현대적인 가족 관계는 이러한 전통적인 가족 개념과 종종 충돌한다. 산삼 사건은 이러한 문화적 긴장이 양부모와 친어머니, 그리고 김재중 사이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보여준다. 친어머니는 산삼을 통해 양부모에게 자신의 감정을 전하려고 했을지도 모른다. 그녀는 단순히 자신의 존재를 알리는 것만이 아니라 자신이 김재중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그리고 그의 행복을 바라는 마음이 얼마나 깊은지를 간접적으로 표현하려 했을 것이다. 반면 그녀의 이러한 행동은 양부모에게는 위협으로 느껴졌을 수도 있다. 이는 단순히 누가 더 부모로서의 자격이 있는지를 둘러싼 경쟁이 아니라 가족의 정체성과 사랑의 본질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사건이었다. 김재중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고민했을 것이다. 그는 양부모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동시에 친어머니와의 관계를 인정하고 싶었을지도 모른다. 이 모든 것이 그에게는 자신의 정체성과 가족 관계를 깊이 성찰하는 계기가 되었을 것이다. 산삼 사건은 그에게 단순히 가족의 일원으로서의 역할을 넘어 자신이 가족이라는 관계 속에서 어떤 위치에 있는지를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순간이었을 가능성이 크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가정의 이야기가 아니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 가족의 정의와 사랑의 본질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중요한 계기가 된다.
가족은 혈연으로만 정의되지 않는다. 이는 사랑, 책임, 이해, 그리고 헌신이라는 복합적인 요소들로 이루어진다. 김재중의 이야기는 혈연 중심의 전통적인 가치와 입양을 통해 이루어진 가족의 현대적인 구조가 조화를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준다. 산삼은 단순한 약재가 아니다. 이는 김재중과 양부모, 그리고 친어머니 사이의 관계를 연결하는 상징이 되었다. 이 사건은 가족이라는 복잡한 개념을 다시 성찰하게 만들며 사랑과 책임이라는 보편적인 주제를 새롭게 조명한다. 김재중의 선택과 그의 가족 간의 갈등은 단순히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현대 사회에서 가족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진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 이 이야기는 사랑과 헌신, 그리고 화해의 가능성을 탐구하며 우리 모두에게 가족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만든다.